대한민국 끝자리 전문가 방송 로또 임박사TV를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임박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947회차, 자, 20번이네요. 20번 끝자리, 자, 보너스 번호 20번이 나온 다음에 과연 어떤 번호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번호가 나왔냐면요, 이런 번호들이 나와 줬습니다. 자, 끝자리 7번과 끝자리 9번대 번호, 이 번호 드립니다. 끝자리 7번, 끝자리 9번대 번호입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이 나왔을 때 끝자리 9번과, 자, 보시면 9번과 함께 나오고 있고요. 끝자리 7번대 번호 이렇게 함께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자, 940회차 당번이 20번, 그 다음에 차 끝자리 9번대, 끝자리 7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935회차 끝자리 자, 7번대, 자, 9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당번이 20번이 나온 다음에 끝자리 7번, 끝자리 9번대 번호 잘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역시나 928회차 당번이 20번이 나오고 끝자리 7번, 끝자리 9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926회차 당번이 20번, 그 다음에 차 끝자리 7번, 9번대 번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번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05회차, 906회차 보면은 당번이 20번이 나왔어요. 20번이 2월대 썼고, 자, 그 다음에 차 끝자리 9번대 번호, 끝자리 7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나오지 않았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무조건 끝자리 7번과 끝자리 9번이 나온다고 할 수는 없다. 이 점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901회차 당번이 20번, 자, 899회차 당번이 20번. 자, 여기 보시면 똑같은 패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20번이 나왔을 때 7번, 7번 나와줬고요. 19번 나와줬어요. 19번 나와줬고, 자, 18번까지 따라서 함께 출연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 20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881회차 당번이 20번 나와주고 끝자리 보이지 않네요. 여기서 끝자리 7번대 9번대 번호 여기 나와주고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차 이쪽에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끝자리 9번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끝자리 7번 9번대 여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879회차 당번이 20번, 끝자리 7번대, 끝자리 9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차 869회차 당번이 20번, 그 다음에 차 끝자리 7번, 끝자리 9번대 모습 확인할 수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끝자리 7번, 끝자리 9번대 번호. 자, 854회차 당번이 20번이 나왔고 끝자리 7번대, 끝자리 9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역시나 여기에서 보시면 그 다음에 차 출연하지 않았다는 점, 끝자리 7번대 번호 여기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에서도 특별히 확인되는 건 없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끝자리 7번과 끝자리 9번대 번호가 나오는 횟수가 많이 있었습니다. 자, 과연 그 다음에 차 끝자리 7번과 끝자리 9번대 번호 나올 것인가 한번 봅시다. 자, 이 부분 잘 참고하시고요. 끝자리 7번대 번호를 챙겨 가시면은 끝자리 9번대도 한 번씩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통 앞에서 나온 패턴으로 보면은 지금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번호가 나올 것인지 한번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9번, 19번 제외, 9번, 19번 이 숫자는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29번, 39번 잘 기억하시고요. 자, 37번, 37번 이 숫자도 역시 제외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7번대 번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7번과 17번, 7번, 17번, 7번, 7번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 7번. 자, 여기 보시면 자, 7번, 7번 세트, 17번, 17번 세트, 7번 이쪽 이 숫자 유심히 지켜보시고요. 자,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번호를 뽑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번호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고요. 7번을 넣으실 거면 9번도 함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7번이 아니라면 9번도 넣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저는 임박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뿅!